신박한 복음.
네, 선교하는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가 진실로 교회되기 위해서는 선교의 봉화를 높이 치켜 들어야 합니다. 불은 계속해서 붙여나갈 때 비로소 불이 존재하는 것처럼 교회는 선교할 때 존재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바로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마치 사회의 바닷물처럼 썩어 들어가 결국은 사분오열 나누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복음의 전파성, 선교의 대상, 선교의 동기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복음의 전파성입니다. 복음은 마치 누룩이나 불씨처럼 어찌하든지 전파되며 확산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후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을 내걸고 복음을 증거한 까닭도 그들 의지나 열정이라기보다는 복음에 잡혀 있어 어찌할 수 없이 뛰어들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선교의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까닭도 땅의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하며, 이사야를 부르실 때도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신 것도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악에서 회개하도록 하기 위한 선교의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예수님은 그 자신이 복음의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제자들을 훈련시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심정으로 보내셨으며, 부활하신 후에는 제자들에게 그 이름 권세를 주신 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당신의 구원의 도를 깨달아 누구나 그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뜻을 알면서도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교의 사명을 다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60년 동안 바벨론 포로가 되게 하신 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9장 6절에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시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그 후에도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선교를 포기할 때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끼는 성전을 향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고 말씀하셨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없는 백성이 거듭하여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하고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처음 사랑을 잊어버리고 선교의 열정이 식고 형식과 의식만 찾는 교회는 예수님으로부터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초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고 에베소 교회에 책망하신 바로 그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선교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는 교회는 목사와 장로 사이에 혹은 교인들 사이에 갈등이 생겨 인간의 소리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어찌하든 선교하는 일에 총력을 경주해야 할 것입니다.
신박한 복음.